다행인 거는, 저기가 다 물몸이라, 조자룡 입장에서 하기 좋다. 음 방템을 하나 가는 게 나을라나, 내가.

나름 억가를 하긴 했는데 이게 라인을 다먹어야돼우리팀이어 <laughs> 아니 뭐고이런낳사있도이렇게고었고어차피디거가온 <뭘, 웃음> <뭔> <laughs> 순간. 라인 프리징은 불가능하고 밀어 가지고 압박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센데? 아니 궁캔 쓰레 써랬나? 케이득 오히려 좋아. 우리 팀이 나랑 비슷하게 성장할 만한 캐릭터가 필요한데, 그래야 애들이 나를 안 보지. 정말 쉽지 않은 판이다 게임. 아 박살이 났어요 게임이. 내가 캐리할 수 있을까? 이 망판을. 아, 왜 이러지? 갑자기 또. 아니! 없구나, 궁이. 딸핀데, 나이스. 아, 얜또왜잘 컸어, 진짜. <laughs> 아, 니뭐 사방의 적이다, 사방의 적. 이건 뭐야, 선화수는. 후반을 봐봅시다. 진짜 무슨 선화세 발도 까면서 누구 탓을 하냐? 정글로 또. 레드까지 뺏어버리는게 베스트긴 한데 어차피 저사람 정글 유저가 아닌거 같은데? 하는거 보니까 내거 오케이 이거를 잡아버리면? 아 이게 내아 어, 내킬이 아니네 아, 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주워 먹어보자. <목소리> <목소리> 레슬링 할수 있다. 해보자. 아니 좀 그만 죽어. 근데 <laughs> 오히려 지금 조자룡이 죽어서 내가 성장 혼자 받아먹는 중? 진짜 말투봐. 차라리 나한테는 좋은 상황이야. 사냥! 오챠나? 촬영하! 어! 영하 촬영하! 촬영아 촬영하! 촬영맛있있하촬영있는영하 이 뭐야? 어? 오로라 길이야? 내가 키를 먹었으면 뭔가 좀더 희망이 생겼을 것 같은데. 조사령이 먹을 수 있는 모든 정글은 최대한 뺏어 보는 걸로 할게요. 알겠어. 잡아 줄 거라 믿어. 쩡쩡 아. 아. 제발 어떻게 저 실력으로 누굴 욕하는 걸까? 근데 탁탁 탁. 일수 아 진짜. 저 채팅 칠 시간이 나 같으면 미니언 하나 더 먹는다. 나궁딜세다니 하지만 레슬리는 강력하다. 아 있어. 야 나한테 다줘 내가 이겨볼게 다 물몸이라 내가 진짜 카이팅 잘하면 아직 몰라 아 저거 뚫리는데 아니 근데 진짜 조자룡만 그냥 가물고 했어도 이겼을 것 같은데 근데 왜 저러는 거야 아니 뭐 누가 욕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자기가 못하고 있는 현실을 인정을 못하는 건가? 카 마인드네 진짜. <목소리> 더, 아. 오로라가 방금 아주 나이스했고요. 진짜 아직 모른다. 아 뚫렸네. 근데 굉장히 애매한 게 지금, 방, 지금 이게 자연풍을 갈지 디거를 믿고 그냥 극딜을 갈까? 아방템을 가거나? 아니야 아니야 가는 게 맞아 가는 게 맞아 세이버가 지금까지 나를 안 노렸지만 노리게 되면 죽는 거니까 뿡 하지만 땡 어, 쟤, 이거 이기면, <웃음> 제발. <웃음> 야, 이 정도 왔으면 이겨보자. 아니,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아니, 진짜, 얼마나 그 상황 인지 능력이 딸려야. 지금 레슬리가 이렇게 해주는데 끝까지 입 털면서 게임을 던지고 있지? 어? 야, 자룡아. 무지성 들어가보자. 너, 너, 이런 무지성 좋잖아. 자룡님. 애타게, 애타게 찾습니다. 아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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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정 잘해서 디거 나 백업 잘 봐주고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마르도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영주도 피 없고 피 많고. 오, 근데 유정이한명 땄다? 대박 아... 하나밖에 못 지켰네 진짜 이 정도면 열심히 할 만한데 지금 와서라도 야, 이거 아프다 어우 마방 갔어 야랬나 그냥 자연품 팔고 마방 가는 것도 나을 듯? 진짜 <laughs> <laughs> 아니 난 이정도까지 왔는데 지는 그.. 상황 자체가 너무 싫어 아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어 자연풍 근데 파는게 방금 보니까 아닌거 아닌 같기도 하고 베스트는 이거다 뜽 설마? 유정아 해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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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참아 치는 건 아니야 그래도. 립다 물었네요 조자룡. 뭐, 다행히 이길 거라는 그 감이 생기긴 했나봐. 좋은 징조다. 아니 어떻게 18분에 16데스를 하냐 조자룡으로. 아, 잡았다 보정 데미지 라고 설마? 잠깐 만, 내가 자른 건 메르티스 야 세룡 아, 이건 해야지. 세룡 아, 야, 아래 라도 막든가 아, 제발 얘들 아, 얘들 아. 아 어지럽네 아 진짜 근데 이건 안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안 치면 안 돼서 안 치면 우리가 먹히는 거라 그냥 로또 맡기는 게 맞았는데 아. 에휴 이게 암라인이 든든해서 이 정도면 진짜 이겨볼만한 판이란 말이에요. 어? 빵. 아니 진짜 개사기다 레슬리. <laughs> 아니 이 게임이 존버가 돼요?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무리 그래도. 템이 없다, 그죠? 어? 들어오겠다. 세이브 바보~~ 잠깐만요 야! 1 7대스 데리고 이겨보자! 아니 이거이기네 어, 와. 아, 아니 이걸 이겨주면 안 되는데요. 아. 진짜 이겨주면 안 되는데. 갑자기 후회가 밀려와요. 아, 아니 진짜 이거이기네 와..레전드다 아니 자룡아 던져도 이기네 <laughs> 진짜 마무리까지 완벽하다 니네 씨 하..던져 던아아 아, 스트레스 아니 이겼는데 스트레스 받아 아 진짜 내슬리 배너라니까 이러고 있어.